게이밍 노트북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프로세서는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최신 세대의 강력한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그래픽 카드는 게임의 그래픽 품질과 성능을 좌우하므로 엔비디아나 AMD의 최신 모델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램 용량은 최소 16GB 이상이 추천되며 더 많은 멀티태스킹을 원한다면 32GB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저장 장치는 SSD를 선택하여 빠른 로딩 속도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디스플레이는 해상도와 주사율이 높을수록 좋으며 144Hz 이상의 주사율을 추천합니다. 여섯째, 배터리 수명과 무게도 중요하니 휴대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냉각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제품 추천에 앞서 좌측 상단에 보이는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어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에 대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게 되면 저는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되는 표시일 뿐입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발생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게이밍 노트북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러분께 델의 2024년형 게이밍 노트북 G16 7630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매력적인 노트북은 최신의 윈도우즈 11 홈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어 여러분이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바로 사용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죠. 이 제품은 단순히 하드웨어만이 아닌 게이머의 마음을 이해하고 설계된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를 자랑합니다. 최신 게임을 즐기는 데 필요한 성능을 충분히 갖추고 있어 여러분이 어떤 게임을 하더라도 원활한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노트북은 뛰어난 제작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되었으며 사용자가 느끼는 모든 순간이 즐거워질 수 있도록 고민한 흔적이 엿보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임을 할 때 그 몰입감과 쾌감을 극대화하는 데 필요한 모든 요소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자세한 상품 정보와 구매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노트북이 여러분의 게임 라이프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델의 2024년형 게이밍 노트북 G16 7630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원하는 게이밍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게임을 즐길 때 안정적이고 쾌적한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잘 아실 텐데요. 바로 그런 점에서 G16 7630이 눈에 띄는 이유입니다. 특히 이 노트북은 혁신적인 냉각 성능과 방열 솔루션을 자랑하는데요. 델의 프리미엄 게이밍 브랜드인 에일리언웨어의 방열 설계를 적용했다고 하니 그 신뢰도가 더욱 높아지겠죠.
이중 공기 흡입구와 4개의 환풍구, 그리고 구리 재질의 히트파이프가 결합되어 최적의 냉각 상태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교하게 설계된 냉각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열이 과하게 발생하지 않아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할 거예요. 여러분도 긴 시간 동안 몰입해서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죠? 그럴 때 G16 7630의 성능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 꼭 한번 들러보세요. 거기에서 해당 상품을 바로 구매할 수도 있으니 게이밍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게이밍 경험이 더욱 풍부해지길 바라며 G16 7630이 그 시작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델의 2024년형 게이밍 노트북 G16 7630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멋진 게이밍 노트북으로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입출력 포트와 인터페이스가 마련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주변 기기를 연결하는 데 매우 편리합니다. 다양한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이 노트북은 단순히 하드웨어적인 특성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세련되고 현대적이어서 사용자의 개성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게임을 할 때 느끼는 짜릿한 순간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멀티플레이의 재미는 이 노트북과 함께 더욱 특별해질 거예요. 더욱이 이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사양과 기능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물론 실제 구매도 가능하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이 노트북을 통해 멋진 게임 경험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며 행복한 게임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은 게이밍 노트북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의 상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